자, 예비고일 학생인데, 자, 수시로 대학 가고 싶은데 학생부에 뭘 적어야 대학에서 원하는 생기부일까요?
네. 자, 이 질문도 제가 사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앞에서도 지금 여러 번 언급했어요. 대학에서 원하는 생기부 내용을 보면은 이 학생이 어떤 모습으로 학교 생활을 했는지가 궁금합니다. 학교 수업에서 다 하는 활동이 아닌 이 학생만의 어떤 활동을 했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채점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잘 드러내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위에 제가 보이는 예, 요 과정이 생기부에 기록되면 좋습니다.
음. 음.
동기라고 하면은 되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. 수업 시간에 듣다가 아, 선생님 도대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그거를 궁금한 거를 찾아서 해결해 보는 거. 활동을 하다가 책을 읽다가 내가 뭔가 궁금한 게 생겼어. 그러면 그거를 찾아보려는 호기심, 궁금증 이런 것들이 다 동기가 되고요.
음. 음.
그리고 이거를 해결해가는 과정입니다.
음.
그리고 이 해결해가는 과정에 아까 자기주도성 있잖아요. 그 자기주도성의 대표적인 부분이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시키지 않아도 계획을 짜고 방법을 찾고 책을 읽고 이 과정을 거쳐 나가서 탐구를 하는 겁니다.
네.
이런 과정들이 보여지면은 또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과물로 어, 내가 뭘 알았어.
음.
그리고 뭘 깨닫게 됐어.
음.
그래서 뭘 필요성에 대해서 막 이제 감동을 받았어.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면 되고요.
음. 네.
그리고 나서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활동을 더 해봐야 그렇지 하는 후속 활동까지 들어가게 된다면은 아주 좋은 생기부 구성이 됩니다.
네.
자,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학교 선생님한테 관찰이 안 될 수도 있고 글자 수의 부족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다 기록이 안 될 수는 있어요.
음.
하지만은 그것도 입학사정관이 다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최대한 이렇게 활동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.
음.
그리고 가능하면 이게 반영될 수 있게 생기부를 기록하는 시기에 선생님과 같이 잘 소통을 하셔야겠죠.
네.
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는 생기부가 결과적으로는 좋은 생기부가 될 수 있고 좋은 평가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것도 팁으로 하나 드리겠습니다.
네.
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보고서를 많이 제출하시, 하게 돼요, 선생님한테.
네.
그러면 이제 그 보고서 내용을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다 꼼꼼하게 보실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.
아니, 선생님도 봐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.
예. 잘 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 에이포 반 페이지 정도의 이 내용을 요약합니다.
음. 음.
제가 동기는 이렇고요, 과정은 이렇게 했고요, 결과는 없고, 그래서 후속 활동으로 뭘 해보고 싶어요, 이렇게 요약을 하게 됩니다.
음.
그럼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그걸 베이스로 보고 보고서를 보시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보고서를 읽으실 수 있고 나중에 기록하실 때 그걸 베이스로 기록하실 가능성이 높거든요.
음.
그래서 보고서 같은 거 내실 때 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반드시 요약하는 부분들을 요 동기, 과정, 결과, 후속 활동으로 제출하시면은 선생님 일을 덜어주는 거거든요. 활동에 팁으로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실제 이제 생기부 컨설팅 진행을 할 때 이 네 단계에 맞춰가지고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보고서까지 요약을 해서 드리는데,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활동을 하든 학교에서 시키는 거야. 그래도 동기를 어떻게든 찾아보고 <laughs> 이걸 통해서 내가 아, 학교에서 시키는데 그 다음에 뭘 할까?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억지로라도 이 사고의 틀을 갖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생기부가 훨씬 더 풍성해질 겁니다.
제가 가끔 상담하다 보면은 저는 궁금한 게 없어요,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.
음. 네.
그러면 생기부를 잘 만드는 친구들은 그럼 궁금한 게 되게 막, 막 속, 막 이렇게 솟구쳐갖고 <laughs> 이런 거 만드는 게 아닙니다.
네. 그쵸.
쥐어짜야지 나옵니다.
네.
궁금증, 동기는 쥐어짜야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사고하시길 바라겠고요.
네.
계속 이 활동이 이어진다면은 그게 정말 최고의 생기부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다.
네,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미리 훈련이 필요합니다. 고등학교 올라가서 갑자기 이 네 단계에 맞춰가지고 활동을 해야지 라고 하면 하루아침에 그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저희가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미리 이 과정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고 훈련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건데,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면 그래도 학교에서 뭐라도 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. 수행평가가 있을 수도 있고, 학교에서 뭐 소풍을 갈 수도 있고, <laughs> 뭐 수학여행을 갈 수도 있고, 뭔가 활동을 할 때 내가 아, 스터디 코드에서 이 네 단계가 있다고 했는데 그걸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지. 이걸 하면 내가 어떤 다른 활동으로 또 확장시키면 좋을까? 이런 것들을 지금 남은 중학교 생활을 활용해서 생기부 선행을 하신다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평생 안 해오다가 갑자기 고등학교 올라와가지고 뭔가 활동 다-, 다양하게 하려면 너무 막막하잖아요. 지금 활동하는 게 고등학교 생기부에 기록되진 않을 거예요. 그걸 대학교에서 중학교 생기부를 보지도 않을 겁니다. 그렇지만 그 활동을 연습하는 소중한 기회로 삼으신다면 남은 육 개월 동안 그쵸, 그 시간들이 고등학교 생기부를 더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, 거기에 대해서 혼자 하기 좀 어렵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예비고일 학생들을 위해서 이런 과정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